엎드려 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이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아멘.
이에 모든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뭘 드리니? 제사를 드리니.
제사를 드리니 제사 예배
우리는 뭘 드리니? 예배를 드리니. 솔로몬이 드린 제물의 소가 몇 마리? 이만 이천 마리.
이만 이천 마리, 십이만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소는 몇 마리 잡았어요?
아멘.
이만 이천 마리. 양은 몇 마리 잡았어요?
십이만 마리.
십이만. 이것을 읽으면서 도전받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한번 이렇게 드려보자고요.
아멘. 아멘.
아멘. 소는 몇 마리 잡아요? 이만 이천.
이만 이천 마리,
야, 대단하다. 왕이 몇 마리요? 십이만.
십이만 마리.
나는 말씀 보면 하나님 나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때는 나도요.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멘은요, 어부들이 쓰는 그런 단어인데, 어부들이 배를 가지고 항구에 정박을 할 때 그 배를 정박시키기 위해서 여기 뭐 박혀진 그 큰 말뚝에 줄을 딱 이렇게 매놓잖아요. 그죠? 이건 뭘 얘기하느냐? 여러분, 배가 가지 말라고. 그냥 아멘은 뭐와 같으냐? 주님, 그 말씀이 나에게 위해서 축복으로 역사하게 하옵소서.
아멘.
떠나가지 마옵소서. 출장가지 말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은 축복을 땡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은 뭐냐? 저주를 물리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은 여러분 권능이 나에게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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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십오 절, 칠 장 십오 절, 이제 이곳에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듣고 귀를 기울이니. 아멘.
아멘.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어떡하리라?
있으리라.
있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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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는, 솔로몬이 하는 기도는요, 내 개인적인 기도하지 않죠. 솔로몬이요, 여기요, 역대하 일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솔로몬이 어떠한 기도를 합니까? 역대하 일 장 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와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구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어떻게 보세요. 십사 절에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고 병거가 천사, 천사 몇 대요? 백 대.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뭔가 그냥 아주 큼직해, 추구해, 아름다워, 멋져. 왠지 모르게 끌려. 자석이 뭐야? 철이 자석에 팍팍 끌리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 뭐가 끌려야 되느냐? 영혼들이 우리에게 쫙쫙 끌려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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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면은요, 그 영혼이 아, 내가 예수 믿으러 따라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굳이 교회를 같이 갑시다. 예수 믿어 안 해도 아이고 같이 가고 싶습니다. 따라가고 싶습니다. 왜? 귀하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영적인 후광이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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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말로 사귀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그것은 세상 사람이 하는 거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딱 갈 때 그런 말이 들어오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음, 내가 늘 얘기해요. 김도진 목사님이 청량리에 아주 귀한 사역을 감당했잖아요. 거기를 들어가려면은 옆에 예전에는, 지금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누구들이 이렇게 앉아있어요. 앉아있는데 지나가면서 예, 오빠 들어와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나한테 그러더라고. 목사님 오는데 오빠 들어와 그랬어? 안 했어? 그러니까 아무 소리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음, 목사에도 가는가 보네. 어떤 사람은 거기를 딱 가는데 목사가 이제 뿡이 가는 거잖아요. 말씀 증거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럼 딱 쳐다보면서 오빠 들어와? 그럼 뭐냐, 후광이 없다는 거예요. 그죠? 오빠 들어갈 정도로 저쪽에 기가 세다는 거예요. 여기서 후광이 나가서. 아멘. 여러분 대통령이 들어갔는데 대통령 들어와? 들어가겠어요? 대통령은 기껏해야 한 나라에 일억도 안 되는 나라의 대통령인데 우리는 전 세계에 팔십억을 놓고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은 스카이 여러분 이 차 하늘 올라가고 스페이스 이 차 하늘 통과해요. 태양을 중심으로 양성 역성 지구가 있잖아요. 삼 차 하늘 어떻게 헤븐까지 올라가는데, 아멘?
아멘.
쫙 하면은 이 지구가 어디까지 올라가냐? 헤븐까지 올라가요.
아멘.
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뭐 했기 때문에? 부서졌기 때문에. 우리 한번 옆 사람을 한번 서로 인사합니다. 부서졌습니까? 안 부서졌습니까?
부서졌습니다.
부서졌어요? 부서져야 하리,
아버지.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많이 깨져야 하리. 씻겨야 하리.
아멘.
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버리고 겸손히 낮아지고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아멘.
아멘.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아멘.
아멘. 부서지고 깨지고 씻겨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나올 수 있어요. 부수고 모두 놓았어요. 썩어져갈 세상 재물 부숴버려 잡았어요. 변치 않는 주님 말씀.
아멘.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아멘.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날 잊어버렸어요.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 변치 않는 소망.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아멘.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마음 모두 비웠어요.
그렇습니다. 날개라는 영의 권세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나의 뜻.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사랑 그것은 족해요.
아멘.
평생 주님 은혜 그것은 족해요.
아멘. 아멘.
정말이죠?
아멘.
아침에
아멘.
원장 목사님이 이제 집에 씻으러 가고, 저는 이제 다 저는 이제 여기서 씻고 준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와이사스가 하나 보여줄 내가 다렸어. 옛날에 바지를 자기 전에 요 밑에다 이렇게 쫙 놓고 잤잖아. 언제? 데이트 하러 가는 날이 있으면 요 밑에다 바지를 싹 놓고 자는. 야, 옛날에 내가 데이트 하러 갈 때도 바지 이렇게 다려서 입었는데 오늘 다려서 와이사스를 하나님 예배를 드리려고 내가 다려서 입는구나. 사람이 변한 거예요.
어.
그렇죠? 네. 옛날에는 목적이 자기 중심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깨끗이 씻고 준비하고 온 것도 못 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를 기왕이면 더 깨끗이 드리기 위해서.
아멘.
그렇죠? 내가 돈을 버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나만 잘 살고 나만 잘 먹고 내 가족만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뭐죠? 이웃, 나라, 민족, 또 때로는 구제, 선교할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삶의 가치가 달라졌잖아요.
아멘.
사울이 바울이 됐잖아요. 오늘 영적인 여러분 바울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육적으로 사울이 됐지 않습니까? 오늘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뭘 드리느냐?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육 절 말씀 봅니다. 시작. 여호와 회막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몇 마리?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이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낙성식 할 때 아까 몇 마리 잡았어요?
수, 수,
낙성식 할 때? 아까 만 이천 마리 잡았어? 만 이천 마리인데 천 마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근데 솔로몬이 이렇게 천 마리를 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뭘 달라고 했어요? 하나님 목적이 있었어요.
구 절 말씀 시작. 팔 절서부터 자, 칠 절에 하나님의 시작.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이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 부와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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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솔로몬은 왕이 될 만한 그러한 여러분 조건을 가지고 있지를 못해요. 그죠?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누가 왕이 되려고 했었어요? 그 형이 왕이 되려고 했었잖아요. 그것이 여러분이 앞에 나오잖아요. 아도니야요? 그 왕이 누구였죠? 그 왕 이름이 되려고 솔로몬을 재촉 왕이 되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응? 응. 응. 예? 맨 앞에 열왕기. 우리 궁금한 건 보고 가야 돼요. 틀린 건 바로 잡으면 되는 거지. 그죠? 열왕기 하 일 장에 있나요? 열왕기 하 일 장. 그러니까 설교를 하다 갑자기 이렇게 말이 나오면 그것을 얘기를 해야 돼. 열왕기 상인가? 음. 열왕기 상 일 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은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여러분, 연세가 들어도 이렇게 되지 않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 그때 학깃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고, 누가 왕이 되려고 했어요?
아들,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이 사실을 누가 알아요? 이 사실을 누가 알지요? 이제는 나단이 알아요. 십일 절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니이다. 그러면서 가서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밧세바 가서 왕에게 얘기해요? 안 해요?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밧세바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응?
그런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결단을 딱 하고 나서 다윗이 불러냅니다. 그래서 누가 왕이 돼요? 솔로몬이 왕이 돼요. 근데 아도니야가 나중에 죽지요. 왜 죽지요? 밧세바에게 찾아가서 내가 왕이 되려고 했었는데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다. 응. 얘기해라. 그러니까 당신의 아들 솔로몬 왕한테 가서 얘기하면 들을 것이다. 누구를 달라? 내 옛날에 아버지 몸을 따뜻하게 했던 그 사람이 누구였어요? 여자. 응? 네?
아비사.
아비삭을. 아비삭이에요? 열왕기야? 아비삭을 내 아내로 좀 달라. 그래서 얘기하겠다. 그래서 솔로몬한테 얘기하니까 솔로몬이 어떻게 해요? 건수 잡았다 해갖고 그를 죽여버리잖아요. 어떻게 옛날에 우리 아버지 했던 왕의, 어? 같이 옆에 있던 사람을 아내로 달라고 해? 솔로몬은 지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 왕이 되면서 얘기하잖아요. 누구누구 처단해라. 이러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매사의 모든 것은 나중에 다 뭐냐? 주의 이름으로 드러난다는 사실. 목사도 예외가 없죠. 다 누구든지. 대통령도 예의가 없잖아요. 국무총리도 예의가 없잖아. 국회의원도 예의가 없잖아요. 지금. 옛날에 대한민국 대통령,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면요, 감히 건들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보안대 감히 건들지를 못했어요. 엄청나게 무서웠. 근데 지금 뭐냐? 국민을 못 건들잖아. 이게 뭐냐? 시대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잖아요. 인권이 이제 중요해져. 옛날에는요 권력이 중요해. 근데 지금은 권력 앞에 인권은 섬겨야 된다는 사실. 인권을 무시해버렸잖아요. 인권을 무시했어요. 오늘 이러한 시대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어떤 기도냐? 맨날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아멘. 내 기도, 여러분 가족 기도, 여러분 중요해 이것도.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 가족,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나라가 있어야 되고 세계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확 빼놓지 않고 그렇게 하겠지만은 민족기도, 위정자기도, 세계기도를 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은 미워서 내가 기도 안 해? 아니죠. 우리는 무조건 해야 돼요. 그 사람이 받든지 안 받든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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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사람은 밉고 저 사람은 이쁘고 그러면요, 미운 사람하고 사귀기 싫으면요, 지나가다 미운 사람 피하면 다 피하고 다녀야 돼.
그죠? 안 그래요? 이게 심지어 가족에서도 나오는데, 가족에서도. 예전에 제가 장례를 치러 간대요. 그 이사 말씀만 증거하던데요. 바로 앞에 그 장례 차를 운전하는 기사분 뒤에 내가 탔어요. 그러면서 참 자기가 이것이 보람된 일인데 어떤 때는 너무 화가 나서 그냥 너무 화가 나서 죽을 뻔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응? 하늘나라 가신 분 모시고 가는데 막 뒤에서 막 싸우더라. 뭐 갖고 싸우느냐?
진짜.
재산 갖고 싸우더라. 재산. 큰형, 작은 형, 막내, 딸. 그리고 한마디, 아이고 상주분들이요, 어르신 좀 모시고 나서 얘기하지요. 그러니까 어떤 날칸 소리가 나오더라. 기사님은 운전이나 하세요. 팁 주면 되잖아요. 너무 화가 났어. 팁 줄 테니까 우리 재산 갖고 싸우는데 왜 간섭하냐 이거야. 당신은 팁이나 받으면 되지. 이건 그죠? 너무 인권을 무시하는 말이잖아요. 뭐 우리야 뭐 절대 그런 일이 없겠지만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해보세요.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이 말을 한 분은 최소한 이제 재산을 나눌 수 있는 것을 많이 남겨놓고 간 분이에요. 그래갖고 너무 그때 자기가 가슴이 아팠다고. 그러니까 별의별 일이 있는데 꼭 여기요 가난하게 돌아간 집은요 그냥 이 분위기가 평온하대. 근데 재산이 좀 있는 데는요 가면서 막 서로 하면서.
음.
우리 교회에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쌍추상이 났어요. 대전에.
어, 아이고.
대전에 있을 때. 이제 남편이 한의사였는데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아들이 돌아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또 돌아가신 거예요.
음.
그래 나 장례를 치러 다니. 나는 그래서 기독교식을 해야지. 그분이 잘 안 믿었거든요. 그냥 우리 교회 나온 분이 아니고 그 아내만 나왔어요. 그래갖고서 목사님 기독교에서 하겠습니다. 해서 치료해서 장례를 이제 치러를 이제 갔어요. 했는데 거두절미하고 남동생이 막 형, 나는 어떡하고 왜 먼저 갔어? 나는 어떻게 살겠어? 나는 형제지간에 너무 우리가 좋다 나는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막 지금 형이 막 사는데 아니 아내도 별로 그렇게 안 오는데 막 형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떻게 살라고 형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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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야 형제야 우애가 엄청나게 좋다. 그런데 우리 교회 나오는 그 자매가 그 응? 보니까 누구지? 작은 아빠라고 불러줘요. 목사님 음, 아니, 야, 하나님 너무너무 저렇게 형제가 좋았냐? 이렇게 속상해. 우리 아빠가요, 작은 아빠한테 오천만 원 꺼준다고 했는데 오천만 원 꺼주기도 전에 돌아가셔갖고 이제 그거 꼴 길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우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래요. 응? 진짜 형님이 돌아가시고 웃었는지 그, 울었는지 그분이 오천만 원 안 꺼주고 돌아서 울었는지 난 그건 모르겠어. <laughs> 인생이 그래요. 인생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재산 갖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동생하고 이제 이쪽하고 싸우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재산은요, 싸우시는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는 재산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머지는 이제 또 오후에 또 연장해서 할게요. 그 솔로몬은 기도가 어떤 기도였냐? 하늘에 불을 내리는 그런 기도였어요. 솔로몬이 이렇게 일천 번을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은 이 앞에 역대하 앞장을 한번 넘겨보세요. 앞장에 넘겨보면은 자, 이십구 장 이십 절서부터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의 왕께 절하고. 이십일 절 시작. 이튿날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구 장 이십일 절 시작. 이튿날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숫송아지가 천 마리, 숫양이 천 마리, 어린 양이 천 양이 또 전제라 온 이스라엘 위해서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자, 나는요 이것을 읽기 전에는요, 야, 솔로몬이 대단한 제물을 드렸다 했는데, 아, 솔로몬이 이렇게 일천 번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한테 배웠구나. 그죠? 지금 다윗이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께 숫송아지 천 마리, 숫양 천 마리, 어린 양 천 마리, 삼천 마리로 번제를 드렸다고 했어요. 여기서 여러분 뭘 발견? 그만큼 부모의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후손들에게 뭘 물려주고 가야겠어요? 믿음을 물려주고 가야 된다.
아멘.
믿음을 믿음을 물려주고.
아멘.
미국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 뒤에 그걸 따라서 일천 번제요. 그러니까 아버지가는 아버지는 삼천 마리 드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미국의 어느 부호 누구라고 얘기는 않겠어요? 육십 대도 안 돼서 하늘나라 갔어요. 건강 때문에. 그가 여러분 가면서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인생은 힘없다.
이제 벌써 저도 엊그저께 청년 같고요. 엊그저께 우리 임년지를 학생들과 같이 예배드리고서 예배 들어갔던데 이제 뭐냐? 할아버지 소리 이렇게 돼요. 제 얼굴 보면 할아버지 같아요? 할아버지 안 같아요?
안 같아요.
<laughs> 고마워. 근데 우리 교회는 이렇게 안 같아요. 그런데 전철 타면은 나는 너무 가슴이 아파. 내가 무슨 어르신 같이 생겼어요? 어르신 앉으세요 하는데 아, 입신 들어가려고 하더라. 아니 내가 무슨 어르신, 내가 다시 한번 내가 진, 어르신 앉으시래. 내가 그렇게 내가 세월의 인생이 훈장을 살았나? 아니 아저씨 앉으세요. 그 정도는 해야 되잖아요. <laughs> 어, 그치? 아저씨까지는 내가 좋겠는데 어르신 앉으시래. 야. 그래서 가는 세월은 어쩔 수 없구나. 응? 그래서 이렇게 걸어보면서 이제 내가 우리 원장 목사님도 늘 얘기해.
다이어, 다이어트를 해야 돼. 그래 젊어 보여.
다이어트 해야 된대.
이제 얼마, 응?
크게 얘기해.
다이어트 해야 젊어 보인대.
아, 다이어트 하면 알았어요. <laughs> 할게. 아니, 다이어트 하려고 우리 동생 목사 그러더라고. 오빠는 살찜 있는 게 좀 찬양할 때 퉁퉁하지 너무 이렇게 있으면, 근데 너무 이렇게 되니까 내가 찬양하니까 힘이 없더라고.
속지 마세요.
알았어. <laughs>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뭐냐? 얼마 안 남은 인생이에요. 그지? 저보다 여기 같은 동년배도 있고 더 드신 분도 있고 덜 드신 분도 있고, 분명한 사실은 이제 오십 년 후에는 우리가 다 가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저기 동방에 못 가겠다. 응. 그죠? 응. 근데 그 전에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가야 되는가? 여러 가지 많이 일이 있지만은
십 년 안에, 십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가야 돼.
저와 여러분 기도가 하늘의 것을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러한 기도 되시기 바랍니다.
년 안에라도 도망가야지.
아멘.
오늘 솔로몬은 하늘의 불을 끌어내렸어요. 저와 여러분이 기도가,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와 가족적인 기도와 이것으로 하늘의 것을 끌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죠? 하늘나라 건설과 확장을 위해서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서 하늘의 것을 끌어내려서 나중에 갔을 때 그분 존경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러한 칭호를 들을 수 있는, 지금 계속해서 연락이 와요.
아멘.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와요. 결혼했다고 연락이 와요. 근데 옛날에는 연락 오는 게 감사하고 고마웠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그것이 부담이 가는 거예요. 야, 어? 축의금이라도 좀 해줘야 되고 또 그리고 조의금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부담 같더라고. 그렇다고 만 원, 이만 원 하겠어요? 요새는 최소한 십만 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딱 정했어요. 가면 십만 원, 안 가면 오만 원. 그래서 오만 원을 붙일 땐 또 내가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죄송해요. 정성 마음만 표했어요. 그렇게.
그래서 주여, 나에게도 이제 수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을 좀 주시옵소서. <laughs> 내가 기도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응? 삶을 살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은 다 좋아합니다. 아버지 능력도 다 좋아합니다. 물건도 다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그냥 받는 것이 아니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기도해서 이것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 역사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웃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이정자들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아버지 많이 기도는 못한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만큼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 역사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팔복교회 교인들이 기도가 아버지 뭉치고 모여져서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에 큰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